일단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맨시티 축구에서 로드리의 부재가 큰 이유, 내지는 로드리가 중요한 이유. 첫 번째, 수비형 미드필더라는 포지션이 축구 전체적으로 되게 중요하다. 어, 조금 뒤쪽에 있기 때문에 시야가 열린 위치에서 공을 잡기 때문에 경기 전체적으로 조율하는데도 경기 전체적으로 보는데도 좋은 위치고, 또 수비형 미드필더에 따라서 팀 컨셉이 달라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수비형 미드필더가 중요하다. 두 번째는 로드리라는 선수의 그 반대 전환이 맨시티에서는 중요해요. 왜냐면 맨시티 지공, 상대방을 눌러놓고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맨시티가 상대 수비가 이렇게 텐백을 하고 있을 때 결국에 그 텐백을 패스로 뚫으려면 좌우 전환이 필수적이다. 근데 로드리만큼 기계적으로 좌우 전환을 딱딱 해주는 선수가 없다. 맨시티에는. 다른 선수들 기회 열리면 반대 전환 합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로드리만큼 많은 빈도를 정확하게 하는 선수가 없다. 그리고 세 번째, 그냥 로드리가 개 잘한다. 발롱도르잖아. 그러니까 로드리라는 선수 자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 선수 한 명이 빠지는 거는 당연히 맨시티 전투력에서 많은 감소를 가져오죠. 그리고 로드리가 또 은근 역습 때 그 지연해주는 플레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역습 때 지연해주는 플레이 때문에 센터백들이 조금 더 보호를 받았었던 게 있는데 요즘은 맨시티가 역습을 조금 더 쉽게 허용하는 느낌? 뭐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릴리시 같은 선수는 그러니까 필요할 때 조금 없어. 그런 느낌이야. 자꾸 그릴리시가 뭐 도쿠도 있고 해가지고 번갈아서 나올 때도 있지만 지난 시즌도 보면은 그릴리시가 리그에서 천 분 정도 뛰었을 거예요. 천 분이면은 진짜 적게 뛴 거거든. 근데 이번 시즌도 좀 필요할 때 없는 스타일. 그릴리시가 사실 맨시티의 지공 축구에서 되게 좋은 게 측면에서 그 선수들을 끌어당기는 그 쫀쫀함이 저는 다른 선수들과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뭐 마테우스 누네스 왼쪽에서 괜찮은 폼 보여준다고 하지만 그릴리시가 공 잡았을 때는 진짜 선수들이 잘 빨려 들어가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구조가 쫙 이렇게 가운데로 몰려가지고 그릴리시가 가운데로 시야 열린 선수 주고 거기서 반대 전환 나가고 그럼 또 오른쪽 윙어가 편해지는 그런 상황들 많거든요. 그리고 수비 대형이 쭉 몰려있을 때 포든 같은 선수들이 가운데에서 잡아서 그 공간에서 중거리 빵 이랬던 장면들도 지난 시즌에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그런 구조를 만드는 선수가 그릴리시인데 올 시즌은 또 이런 지금 필요한 상황에서는 부상을 당하면서 이래저래 아쉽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맨시티의 요즘 가장 큰 문제는 순수 수비력. 순수 수비력에 대한 문제는 아무래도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큰 것 같아요. 존 스톤스, 뭐 후뱅 디아스 이런 센터백들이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아칸지 혼자서 버티기 힘들다. 카일 워커도 지금 뭐 부상이기도 하고 폼도 저하가 된 면도 많이 있고 해가지고 센터백 중에 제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거의 그바르디올밖에 없다. 아케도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엄청 좋은 폼은 아니었던 것 같고, 이러다가 그바르디올도 혹시나 무너질 수 있어요. 이게 그바르디올이 완전히 혹사당하는 구조로 계속 경기가 진행돼가지고 그바르디올이 요새 쉬지 못합니다. 근데 맨시티가 경기가 적은 구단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바르디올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고 거의 일주일에 두 게임씩 뛰고 있는 그런 그림인데, 펩의 스몰 스쿼드 정책이 어 지금은 오히려 독이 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챔스 룰이 이번에 처음이다 보니까 모든 팀이 이번에 여덟 경기씩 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펩도 이런 거에 되게 당황을 한 것 같아. 이 정도로 선수들한테 부하가 갈 줄 몰랐던 거죠. 그럼 맨시티는 결국에는 겨울 이적 시장이 중요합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 어떻게 선수들을 영입을 하고 빈자리 좀 채워서 완전히 베스트 주전급은 아니더라도 주전 선수들의 체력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자원들이 필요하죠. 겨울에 매물이 없기도 하고 이적료 비싸기도 한데 뭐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시티가 해내야 되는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맨시티가 이번 시즌도 우승을 노리는 거라면 뭐 부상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 범위에 있을 수 있지만 로드리의 시즌 아웃은 아예 계획이 없었던 거고, 또 로드리가 있으면 약간 철강같이 플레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로드리도 막 일 년에 막 칠십 경기 소화하고 막 이럴 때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로드리를 뺀 플랜을 쉽게 떠올리지 못했을 것 같아. 근데 그 많은 경기를 소화하면서도 매 경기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줬던 로드리가 빠진 게 맨시티한테는 또 너무 치명적일 수 있죠. 맨시티가 여름 이적 시장에 정리는 되게 잘한 편이거든요. 막 주앙 칸셀로 같은 선수도 알 힐랄에 팔면서 이적료 받으면서 팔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훌리안 알바레즈도 엄청 비싼 가격에 팔았고 해서 정리는 되게 잘했는데 이게 그만큼 채워지지는 못했던 것 같아. 또 펩이 이번 프리시즌에 보면은 오스카밥을 되게 쓰려고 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프리시즌부터 쓰면서 아 시즌 중에서도 그냥 주축 오른쪽 윙 자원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또 오스카밥마저 장기 부상을 당해버리면서 베실바가 또 윙도 뛰고 이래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또 맨시티는 정말 치명타를 입은 거죠. 아스날이 최근에 문제점이 뭐냐면 그 앞쪽으로 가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드필더들이 라이스, 뭐 메리노, 파티, 사실 공은 다 잘 차는 선수들이지만 외데고르만큼 창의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 못 올라가고, 또 아스날은 사카가 저는 가장 파괴적인 자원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에 뭔가 사카를 신경 쓸 겨를이 없다? 외데고르가 사카 옆에 붙어 있으면서 공도 좀 챙겨주고 창의적인 패스도 넣어주고 또 전환도 해주고 이런 것들을 해주면서 사카가 고립되지 않게 잘 만들어줬었는데, 아 뭔가 요즘은 외데고르가 없다 보니까 사카도 너무 외로워지는 느낌? 사카가 잘하니까 지금 이 정도 하는 거지 사실 없는 지원 속에 그나마 혼자서 드리블로 기회 만들어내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아스날은 너무 주전이 거의 고착화돼 있다고 해야 되나? 물론 지금 다 경기가 큰 경기들이 많고 지면 안 되는 경기들이 많아서 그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 공격진에서 한두 자리 정도, 트로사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교체로 나올 때나 이런 골 순도가 되게 높았던 자원이지만 지금 선발로 투입됐을 때는 이 좁은 공간에서 공 지켜주는 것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하베르츠만큼 기복 없는 경기력이 안 나온다. 그럴 때는 한번 제주스 같은 자원도 고려해볼 만한데 아르테타가 너무 트로사르, 마르티넬리, 하베르츠, 사카 이렇게를 고집하는 것 같다. 일 군이 분명해서 잘 안 바꾸는 것 때문에 뭐 플랜은 일 군 플랜에 맞춰서 일 군 선수단에 맞춰서 일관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은 있죠. 하지만 선수들은 기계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체력적으로 떨어지니까 당연히 좋은 플랜이 있더라도 그만한 퍼포먼스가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아스날 경기 보면은 선수들이 아 막 몸이 가볍다 이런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스날의 진짜 원래 플랜 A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 강한 전방 압박을 가한다. 일반적인 프레싱이 아니라 강한 전방 압박을 가해서 상대에게 소유권 얻어내고 그 다음에 지공 베이스로 공을 돌리면서 체력을 회복하는 이 과정. 이 과정이 저는 아스날이 어떻게 보면 핵심적으로 밀고 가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방 압박을 그렇게 해버리면 주전들이 계속 뛰기 때문에 솔직히 힘들죠. 어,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가고, 또 그런 전방 압박에서도 희생적인 역할을 했던 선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수가 저는 외데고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외데고르가 이게 피지컬이 좋고 이렇진 않지만 진짜 뭐라 그럴까, 마라토너 느낌으로 그냥 경기 중에 체력이 너무 사기예요. 무한 체력이야 거의. 그러면서 전방 압박 때도 진짜 열심히 뛰고 공격 상황, 경합 상황에서도 계속 열심히 뛰는데 그런 것들도 없다 보니까 전방 압박도 하긴 하지만 잘 될 때도 있지만 하고 나면 이제 체력적인 그런 부담이 온다. 이제 두 번째는 세트피스죠. 아스날이 세트피스에서 되게 좋았는데 사실 아스날 경기 보면 세트피스로 풀리는 경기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세트피스 득점이 터지면서 선제골을 넣어서 상대 라인이 올라와서 공간이 생기고 그때 골을 넣는 상황들도 있었고, 혹은 지고 있을 때 따라갈 때 세트피스로 득점을 하는 상황도 있었고, 그러니까 세트피스가 어떻게 보면 아스날을 지탱해주는 무기 아니면 지지대 이런 거였는데 그런 것들도 안 터지는 날에는 사실 쉽지 않다. 그리고 이제 아스날의 핵심 오른쪽 라인 사카, 외데고르, 벤화이트 이렇게 삼자 돌아가면서 공간 침투하는 움직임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왼쪽이 또 프리해질 때가 있었거든요. 오른쪽으로 수비가 쏠리면서. 근데 오른쪽에서 그렇게 메이킹이 안 되다 보니까 왼쪽도 어려워지고.